우리의 핫플. 어디서부터 볼까?
에다 진에다가 위에 그냥 톱 하나 입으면 되니까.
<laughs> 이거 봐. 색깔. 특이하다.
그러네. 근데 팔이 너무 거시기하다.
스누피야, 너 왜 거기 있니? 어? <laughs> 떠나. <laughs> 귀엽네. 하나의 덕지 뭐야. 이거 좀 특이한 느낌인데? 남방에? 아, 이거 예쁘다. 이거 개타야. 블루. 진짜. 언니 도매하시나요?
근데 문제 뭔지 알아요?
뭔데요?
자라 자켓 하나가 더 비싸. 한 20불 샀는데.
그치. 맞 20분 샀는데 자라 자켓만 하지 않네.
한 20불 샀는데 자라 자켓보다 싸.
하나에 4,000원이야.
야.
싸다, 싸긴.
예, 하나 4,000원.
짱이지?
야, 씨, 빨리 와.
가자.
빨리 와.
야, 내 거 두 마리 아니고 한 마리 한 접시 해라. 미쳤다. 찍어줄까? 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안 팔잖아. 소금 소금 소금. 알.
팔아! 아. 야, 가격 어떻게 5,000원이야? 야, 내가 너 카메라 좀 가리지 말라고 했지?
어.
치킨이 너무 귀여워.
뭐 이래. 반항, 반항. 나는 샐러드가 1,000원이야, 1,000원.
그걸 따로 시켜야 되는구나.
근데 나는 오늘 나온다.
두 개씩 했다? 와, 맛있겠다.
원피스.
원피스?
Yes. 셔츠.
아, 셔츠.
양호 양호. 양호 양호. 완전 양호. 미소. 미소.
뭐라고요?
미소 브랜드 미소.
아, 미소. 미소요?
이거는 반팔 셔츠. 이거 살 빼고 입어야 돼요. 정장 바지 재질. 완전 득템. 완전 득템. 브랜드는 자라. 네, 바지. 자, 흰색 완전 양호.
원래 항상 자켓은 내 담당인데.
양호 양호. 양호 양호. AB 플러스 이것도 메이커예요. 아시는 분만 아십니다.
나 몰라.
<laughs> 와, 내가 이거 진짜 고민했다. 내가 진짜.
이것도 1,000원?
1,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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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원.
언제 샀어?
하얀색 셔츠 한 번도 안 입었어. 이거만 보면 알아. 자, 이것도 1,000원.
희한하. 5시. 뭐예요, 이거?
자, 캘빈 클라인.
캘빈 클라인?
예. 상태 양호 양호. 양호 양호.
야.
1,000원, 1,000원.
봄, 봄에 이렇게 적혀있네.
1,000원, 1,000원.
네, 1,000원, 1,000원.
티 잠바. 장난 아니지?
이거 언제 샀어?
네, 장난 아니지. 이거는 앞뒤, 앞뒤.
아,
야, 이게 진짜 새 거야.
이거 완전 세핑이네.
이거 고민했지만 완전 새 거. 아, 4,000.
4,000원이죠. 어떻게 1,000원이에요.
근데 유효기간이 조금.
짧아.
근데 이건 좀, 근데 좀
하지만 샵 가능. 오, 좋아, 좋아, 좋아.
상태 very very.
동에서 샀다고?
네, 모자를 하나 샀습니다.
이거 뭐야? 모자 해봐. 나 요즘, 나 모자 욕심 많잖아.
근데 문제는 모자가 보면은 여기가 짧아요.
내가 써볼게.
나 집에 가지고 주려고 했는데 막.
진짜?
아니, 왜냐면 챙이.
어때요? 명동 어디서 샀냐? 길거리에 샀냐?
근데 미안한데 커플.
어때?
아, 꼴보기 싫어. 자켓 또 샀냐? 아, 그래. 이 색깔은 없어. 아, 이 색깔은 없어.
이 색깔은 나 없어.
어.
다음은 이거 체크 바지예요.
야, 이거 언제 샀냐, 너?
<laughs> 아까 몰래 샀지.
<laughs> 야, 이거 봤어? 입어봤어? 네.
느낌의 남방
아, 완전, 아, 이렇게
핑크.
베이지, 아니, 뭐.
따단.
야, 대박, 대박, 대박.
내가 입을 수 있으면 내가 입고 싶. 그렇죠. 여기 막 뭐가 있네. 나 모카빵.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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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자, 네, 깨끗하게 쳐먹어. <laughs> 야, 우리 나는 포장. 내 거 아니야.
하고 잘라야 되나?
페소. 15,000. 필리핀 돈으로
필리핀 15,000. 계산은
35만 원. 35만 원. 10달러짜리. 10달러. 94,000원. 94,000원.
하고 15,000, 35만 달러, 70달러.
링깃. 말레이시아는 말레이시아. 154링깃. MZ세대의 손스레. 맨날 9,000원짜리. 캐나다. 캐나다. 엔화. 이거는 이탈리아 리라라고 있는 완전 국건이다. 옛날 거 같아. 이건 베트남. 이거는 싱가포르. 이거는 러시아. 이거는 인도네시아. 이건 종이가. 이거는 인도. 근데 이건 어느 나라 거야? 이거 어느 나라 건지 아는 사람, 어느 나라 건가요? 도대체 모르겠어. 어느 나라 건지. 알 수가 없어. 이것도 어느 나라 거지? 이것도 아시는 분. 이건 뭐지?
파키스탄인가요? 수가 없어. 모르겠어, 돈을. 퇴근합니다. 안녕. <laughs> 버거랑 띠드버거, 띠드버거.
짜기만 이렇게 짜. 치즈.
널브러져 있어, 과자들이. 까데 루키 듀갈? 이게 이탈리아 거네. 좀 와인을 잘 몰라가지고.
이번 역은 신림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잠실, 신도림으로 가실 손님은
엄청 시원한데 근데 이거? 이거 내가 어제 비 오는데 가져갈 수 있냐 그랬더니 나 머리에 이거라도.
어머, 이거 맛있는데?
어, 괜찮지? 부드럽다 그랬거든.
근데 5.1이면 세다, 세기는.
여기 안 치는 거.
이거 우리가 치는 거야?
몰라, 오빠 알잖아.
아니, 그때는 다 세팅이 돼 있었어.
그 꽃살은 돼지 맞지? 근데 왜 어디 모양인데 이렇게 되는 거야?
가져다 주시면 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맥주야 왜? 뭐야, 맥주 안 나고.
잘 몰라. 내가 보면 상만이 그럴 것 같아.
짠.
이 새끼는 종이를 봐도 한 번도 뭐 이렇게 뭐
오, 잘 탔네. 맛있다.
야.
잘라줬어도 될 것 같아. 명이나물 이거 한 개 나온 거야, 설마?
그러니까 내가 그 남편의
순두부찌개긴 하다.
그거는 이제 튀기지. 나는 이제 회전. 아니, 회전이 아니라 동그란 거.
김이 이렇게 나는데.
아까랑 밥이 다른데?
맛있네.